자, 6의 9번 이제 마지막 문제가 남았어요. 보니까 괜찮아? 아, 그래, 기쁘지? 3차함수 fx는 3차함수니까 우리 fx는 ax의 3승 플러스 bx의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에서 미지수가 4개야. 문제가 선생님 아까는 처음에는 한 개였는데 그 다음 두 개더니 그 다음 세 개더니 이제 4개네요. 당연하지. 4개지. <laughs> 자, 그러면 조건 4개 찾으면 되겠네요. X가 마이너스 3에서 극대값 1이네. 아, 여기서 조건 두 개가 튀어나옵니다. 하나는 f 마이너스 3이면 1이고 두 번째는 f prime 마이너스 3은 0. 이렇게 조건 두 개. 그 다음 두 번째 y equal fx 위에 점 1, 0,2. 아, 바로 여기서 세 번째 조건 나오네. f0이면 1이다. 그 다음에 여기서의 접선이 y equal 9x 플러스 1이다. 요거 접선의 기울기 9. 요 놈에 의해서 네 번째 조건 f-0이 9다. 조건 다 안 나왔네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fx를 한번 써주고 fx는 ax의 3승 플러스 bx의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 해주고 미분도 해주세요. 미분해주면 3ax의 제곱 플러스 2bx 플러스 c 해주고 이제 첫 번째 하나씩 조건을 넣어보자. 1번 조건 f의 마이너스 3은 1이래. 자, 마이너스 3 넣어줄게요. 여기다 마이너스 3 하니까 마이너스 27a 플러스 9b 마이너스 3c 플러스 d는 1. 두 번째 조건 해주세요. F 다시 마이너스 3은 0이래. 그러면 여기다 대입해주면 얘는 마이너스에서 3, 9, 27이네. 27a 플러스 마이너스지. 2, 3은 6b 플러스 c가 0이다. 자, 식 두 개. 이제 세 번째 식 f의 0은 1이래요. F의 0 그러면 여기다 넣어주네. 와, 0, 0, 0 d네. D. D는 1. 아, 너무 고맙네. 네 번째는 f prime 0은 그러면 f prime 0은 c네. C는 9이다. 그래서 d 값, c 값 구했네요. 그러면 얘네들 다 대입하면 되겠네. 연립방정식 여러분들이 풀어주세요. 계산하니까 선생님 눈으로도 다 풀겠네. A 값 1, B 값 얼마? 6. 그래. 눈치 빠른 새끼들은 알겠지. 지금 <laughs> 무슨 일을 했는지. 끝. 그러면 식을 적겠습니다. fx는요. X의 3승 플러스 6x의 제곱 플러스 9x 플러스 1. 답이 나왔네요. 빙고. 빠바이.